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7월 8일까지로 미뤄둔 상호관세 유예기한이 가까워지면서 한국 정부가 미국 워싱턴 DC로 고위급 인사를 총출동시키는 올코트 프레싱에 들어갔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서한 발송을 예고한 12개국 명단에 한국이 포함될 가능성이 알려지면서 미국과의 무역협정 관련 리스크와 불확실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관세 협상을 담당하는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을 비롯해서 이재명 정부의 외교안보를 총괄하는 위성락 국가안보실장까지 현재 워싱턴 DC에 급파돼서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관세 폭탄 저지에 나서고 있습니다. 여 본부장은 상호호혜적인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추가 협상 시한이 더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미국 측과 상호관세 유예 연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관심을 보일 만한 한미 제조업 협력 로드맵을 제시하는 등 미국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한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정부와 통상업계 안팎에서는 한국의 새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 남짓 지난 상황에서 한미 양국의 관세 협상이 완벽히 타결되기는 아직 이른 시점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현재로서는 7월 8일까지인 상호관세 부과유예 시한을 연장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최악의 경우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해 당장 오는 7일부터 발송할 예정인 관세 서한 12개국에 한국이 포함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 이런 경우 한국이 고율의 상호관세부터 적용받고 협상 테이블에 앉게 되는 만큼 통상당국의 협상 부담도 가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 본부장은 나아가 향후 한미 최종 합의에서도 자동차와 철강, 알루미늄 등 품목 관세의 완전한 철폐 또는 경쟁국 대비 관세율 완화 조건이 반드시 포함돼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미 제조업 협력 로드맵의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직후부터 관심을 보여온 조선 분야 협력을 비롯해서 한국이 경쟁력을 갖춘 원전과 2차전지, 반도체 등 첨단 산업 전반의 협력 패키지가 포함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비관세 장벽 중에서도 디지털 분야의 규제 완화와 혁신 방안 등에서 양국의 요구사항을 놓고 유연한 논의가 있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반대하는 온라인 플랫폼 규제와 망 사용료 부과, 구글의 정밀지도 데이터 반입 제한 등의 디지털 이슈는 한미 관세 협상에서도 중요한 쟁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